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트윈모션의 단축키 정리를 해달라는 요청이 좀 있으셔서 제가 단축키를 한 번에 볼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. 그래서 이번 영상은 사실 그냥 가볍게 넘어가 주시면 되고 누군가에겐 좀 유용한 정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찍게 되었습니다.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. 사실 단축키는요, 트윈모션 자체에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. 어떤 말씀이냐면 왼쪽 상단에 보시게 되면 도움말 버튼이 있을 거예요. 이 도움말 버튼을 마우스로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하단에서 세 번째 단축키라는 탭이 있습니다. 이 단축키라는 탭 안에 보시게 되면 한국어로 탭이 하나 더 있으실 거예요. 이 한국어 탭을 마우스로 클릭하게 되면 트윈모션 단축키에 관한 PDF가 활성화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. 이렇게 해서 단축키를 한눈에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. 저도 이제 가끔 옛날에 트윈모션을 쓰기 이전에 초보 때는 항상 이 단축키를 열어놓거나 항상 단축키 까먹거나 하는 것들은 여기서 찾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애플에서 쓰는 맥북용 단축키도 따로 있고요. 윈도우용 단축키도 따로 있으니까 참고해서 나한테 맞는 운영체제의 단축키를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단축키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모르셨던 분들도 있으실 거고 기존에 사용했던 이외의 것들도 많이 아실 수 있는 단축키들이 여럿 있어요. 스크린샷 같은 경우에도 있고요. 빈모션이나 전체 화면 하는 방법, 여러 가지 이제 모드 바꾸는 방법 등 여러 가지 이제 단축키가 있으니까 여기에서 잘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자주 쓰는 단축키는 뭐냐면 요 G 단축키랑 T 단축키를 많이 씁니다. 요거 한번 같이 알아볼게요. G 같은 경우에는 어떤 단축키냐면 요런 단축키예요. 자, 제가 어떠한 객체를 넣거나 혹은 경로에 가서 어떤 경로에 사람을 넣어줄 수가 있잖아요. 근데 사실 지금 이 경로를 클릭했을 때와 지금 라이트에 있는 요런 아이콘들은 사실 렌더링하면 나오지는 않지만 유저가 어디에 라이트가 있고 어떤 경로로 갈 수 있는지에 대한 가이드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. 가시성을 조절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. 이게 사실 가끔 작업하다 보면은 조금 눈에 거슬려서 보기 싫을 때가 있어요. 그럴 때 단축키가 G예요. G를 눌러주시게 되면은 기존의 오브젝트는 살아있고요. 가시성이라든지 아이콘, 경로 이것들이 전부 다 이렇게 꺼지게 됩니다.
다시 영어 G를 눌러주시게 되면은 다시 활성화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가끔 내가 테스트 이 view 자체 render에 좀 눈에 거슬리다 그러면은 이렇게 껐다 켰다 하면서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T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요거를 하나 넣어 보도록 할게요. 예를 들어 재질을 하나, 둘, 셋 이렇게 넣어놨단 말이에요. 근데 제가 이 재질을 수정을 하고 싶어요. 그러면 하단에 목록에 중에서 내가 구모양에서 찾아도 되는데 사실 이게 재료가 한두 가지가 아니라 수십 가지, 수백 가지가 될 때도 있어요. 외부 모델링을 불러왔을 때. 그럴 때 이제 T 단축키를 많이 쓰는데 T 영어를 눌러주시게 되면은 마우스 아이콘이 스포이드 모양 아이콘으로 변하게 돼요. 그래서 여기서 내가 원하는 재질을 클릭했을 때 바로 여기서 찾아줍니다. 다시 한번 볼게요. 내가 지금 T 활성화 되어 있는 상태에서 내가 수정하고자 하는 재질을 클릭하면 그 재질에 대해서 수정을 할 수 있는 셋업이 되게 되는 거죠. 뭐 사실 이거 말고도 여러 무궁무진한 단축키들이 몇 개 있어요. 그래서 저도 뭐 잘 쓰지는 않는 기능들도 있을 거고 누군가한테는 도움이 될 수 있는 단축키가 있으실 거예요. 그래서 이번 영상은 누군가에게 사실 도움이 될 수도 있고 혹은 이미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. 그래서 좀 더 이제 편안하게 봐주셨으면 하는 이제 마음에서 찍게 된 영상이니까 좀 가볍게 봐주셨으면 좋겠고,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